예, 안녕하십니까. 용수김입니다. 예, 오늘 앞에 가가지고 요거 두 개를 사왔는데, 예, 오늘 이번에는 요 두 개를 다 리뷰할 건데, 동영상이 메모리가 없기 때문에 우선 요거부터 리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좀 이따가 이걸 다시 리뷰해 보겠습니다. 예, 이제 로카만 사면 되는데, 예, 샀죠, 드디어. 이거 이미 개봉해본 제품이라, 예, 다시 재개봉하는 거니까, 예, 양해 부탁드리고, 이거 카드도 있는데, 예, 책자가 또 있네요. 예, 책자만 모아도 한 지금 대여섯 장 되는데, 예, 이거 깍은 여기다 두고, 예, 이렇게 쏟아 봅시다. 레고는 역시 쏟아야 제맛이죠. 예, 한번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몸체. 얘는 얼굴이 예쁜 색깔이네요. 예, 귀엽죠? 예, 가면을 씌워주고, 코어도 붙여주고, 여기 있죠? 예, 팔도 붙여주시고, 다리도 붙여주시고, 예, 벤치가 들어있네요. 얘는 벤치가. 예, 컴퓨터도 붙여주시고, 자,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는 어딨냐, 예, 레이저 총을 여기다 붙여주시고, 예, 벤치는 별로 어울리지 않으니, 예, 그냥 붙여줄까요? 예, 붙여줍시다. 예, 이렇게 해서 다 만들었습니다. 예, 어떠시나요? 예, 멋있는 제품이죠? 예, 잘 안 보인다. 예, 멋있죠? 예, 2,000원에 구매를 했고요. 예, 근데 제가 오늘 보니까 다른 블로그 뒤져보니까 요 뒤에 요거 있죠? 요거 있죠? 이거 좀 요거가 점퍼 이거 아래 이렇게 들어간다는데, 예, 되네요. 예, 참고하셔서 여러분들도 재미있게 가지고 노시길 바라겠습니다.